이 광화문하고 이제 시청이 대세입니다. 그 촛불 집회 한창일 때 그 종로서가 그 1년치 검거 실적을 한꺼번에 올렸다네.
아, 그릇 좀 저기 두지 말라니까!
아니 그러니까 빈 그릇을 왜 여기 둬가지고.
어떻게 오셨어요?
아니 여기 서장실이 어디예요? 아니 그거부터 걸레.
예? 아, 저기요.
아 예.
경찰서 치안 상태가 왜 이 모양이야? 여기가 뭐 아무나 부숙부숙 들어오는 데야? 어? 그리고 당신 소장을 찾는 거야, 걸레를 찾는 거야?
예.
내가 걸레만 도 못해? 대체 뭐하러 온 사람이야? 어?
예, 저 출근하러 온 사람인데요. 예, 2010년 10월 1일부로 서대문서 강력 3팀장으로 발령받은 정이찬입니다. 충성!
24기랍니다.
요즘은 경찰대가 카트라인이 꽤 낮아졌나 보네.
예.
조 형사님!
넌 또 뭐야?
아, 그 청도파 애들 움직이기 시작했다는데 어떡하죠?
어떡하긴 출동해야지! 빨리 나가! 이것들이. 아휴. 야, 넌 안 나가?
예. 나갑니다. 충성!
아.